안녕하세요 여러분. 골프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골프 백과사전 러블리한 주블리 프로골퍼 주서율입니다. 우리 백 안에 하나쯤은 있는 페어웨이 우드 언제 많이들 사용하세요? 아마 파5 세컨 샷이나 아이언으로 보내기 힘든 먼 거리를 보낼 때 많이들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이 페어웨이 우드가 아무래도 땅에 있는 공을 멀리 치려고 하다 보니 힘이 잔뜩 들어가서 미스샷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부드럽고 편안하게 페어웨이 우드샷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몸의 힘을 뺀다는 점은 리듬으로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다 보면 근육도 경직이 되면서 뻣뻣한 스윙이 나오게 돼요. 이 상태로 스윙을 하면 어떠세요? 보기에도 딱딱하고 불편한 스윙이죠? 하지만 몸에 힘이 어느 정도 빠져 있으면 근육도 유연해지면서 부드러운 스윙이 나올 수 있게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보기에도 정말 부드럽고 편안한 스윙이죠? 이렇게 편안한 스윙을 하기 위해선 이 어깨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백스윙 할 때 왼쪽 어깨가 오른발 안쪽까지 한 번에 돌아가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왼쪽 어깨가 오른발 안쪽까지 한 번에 돌아갈게요. 이렇게 하나의 리듬으로 왼쪽 어깨를 오른쪽 발까지 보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어깨를 오른쪽으로 돌리려고 하다 보니 체중도 함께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생겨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축이 무너지게 되니 꼭 오른쪽 발의 축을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오른발 안쪽까지 끝까지 돌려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왼쪽 어깨를 오른발까지 한 번에 돌렸다면 반대로 오른쪽 어깨는 목표 방향까지 한 번에 돌아가실 거예요. 이렇게 왼쪽 어깨가 오른발 안쪽까지 백스윙을 하고 오른쪽 어깨가 피니시, 목표 방향까지 한 번에 돌아가는 어깨의 움직임을 연습해 보실 거예요. 조금 더 어깨의 움직임을 잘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채를 어깨 위에 얹어 볼게요. 어깨 위에 얹은 상태에서 어드레스 셋업을 하시고 왼쪽 어깨를 오른발 안쪽까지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피니시 목표 방향까지 돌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피니시. 이렇게 양 어깨를 좌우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한다면 조금 더 힘이 빠진 상태에서 부드러운 스윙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한 어깨 회전을 느껴보신 후 필드로 한번 나가보세요. 아주 러블리한 페어웨이 우드샷을 만나보실 거예요.